존경하는 동작 구민 여러분, 이낙연입니다. 여러분께 인사 먼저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기호 1번 이수진 후보는 날마다 동작 구민 여러분께 여쭙고 있습니다. 일하는 국회의원입니까? 싸우는 국회의원입니까? 여러분 답을 내셨나요? 어느 쪽입니까? 일하는 국회의원입니까? 네. 이제 국회 싸움터 그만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죠? 코로나19는 분명히 인류에게 닥친 재앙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으로서도 크나큰 고통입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여전히 깊은 고통을 겪고 계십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대한민국도 많은 희생을 치렀습니다. 목숨을 잃으신 분도 계십니다. 생계를 걱정하시는 분 많습니다. 이 모든 고통에 대해서 저도 늘 가슴이 미어지는 고통을 느끼고 있습니다. 코로나19라는 전염병 빨리 퇴치하고 코로나19로 인해 생긴 경제적, 사회적 고통 빨리 치유하고 회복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이 말씀을 여러분께 먼저 드립니다. 코로나19는 분명히 재앙이고 고통이지만 우리 대한민국이 인류의 건강에 다소나마 기여할 수 있게 된 것은 불행 중 다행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중소기업 씨젠이 개발한 진단키트는 세계 126개 나라에 수출되는 그런 상품을 개발한 것은 대한민국 생긴 이래 처음입니다. 대한민국은 정부가 공모한 일반 국민의 아이디어 가운데 드라이브 스루가 있었습니다. 사람이 차를 몰고 가서 운전대에 앉은 채로 검사를 끝내는 것이 드라이브 스루입니다. 이 드라이브 스루 또한 세계 많은 나라들이 도입하고 있습니다. 진단 키트는 돈 내고 사가는 것이지만 드라이브 스루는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돈 안 내고도 가져갑니다. 그 멋진 나라 독일도, 한국에 대해서 머리 숙이기 싫어하는 일본도 드라이브스루를 도입했습니다. 이것 또한 우리 일반 국민이 낸 아이디어에서 나온 것이고, 이것 또한 대한민국 국민이 위대하시다는 또 하나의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모든 질병은 예방, 진찰, 치료 이런 세 단계를 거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조금 전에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진단 키트와 드라이브스루로 진찰 단계에서 이미 세계 인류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진찰을 뛰어넘어서 치료 단계에서도 세계에 공헌하려 하고 있습니다. 국내 제약업체들은 코로나19를 앓다가 완치되신 분의 피를 뽑아서 거기에서 혈장을 추출해내고 그 혈장으로 치료제를 개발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완전한 치료제가 나오기 이전임에도 불구하고 벌써 혈장 치료가 성공했다는 사례가 두 건이 나타났습니다. 또한 서울대학교 김빛내리 교수님은 세계에서 최초로 코로나19 바이러스의 유전자를 해독했습니다. 유전자를 읽었다는 것은 이 바이러스가 어떻게 생긴 놈이고 뭘 먹고 살고 어디를 때려야 이 바이러스가 약해지는지 그것을 읽어냈다는 뜻입니다. 그것을 해독을 해야 치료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서울대학교의 김빛내리 교수님이 세계 최초로 코로나 바이러스를 잡는 치료제 개발에 큰 문을 열어 제쳤다, 이런 뜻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방문한 국내 손꼽히는 제약회사 사장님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올해 하반기 이전에 코로나19 치료제가 개발될 것이고 그 치료제를 제일 먼저 개발하는 나라는 대한민국 제약회사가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세계에서 처음 있는 혈장 치료의 성공, 김빛내리 교수님의 코로나 바이러스 유전자 판독, 그리고 제약회사 사장님이 말씀하신 코로나19 치료제 세계 최초 개발, 이런 방식으로 대한민국은 코로나19의 진찰은 물론 치료에서까지 세계에 공헌하려 하고 있다. 이런 대단한 나라에서 국민 여러분이 살고 계시고 이런 위대한 나라를 만들어주신 것은 바로 국민 여러분이 위대하신 덕분이다. 저는 그렇게 믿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분명히 지금은 인류가 크나큰 고통을 겪고 있지만 언젠가는 이 코로나 전쟁은 끝날 것입니다. 어느 나라인가는 먼저 끝내는 나라가 있고 또 어떤 나라는 늦게 끝내는 나라도 있을 것입니다. 이 코로나 전쟁, 한편으로는 코로나19라는 전염병을 퇴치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코로나19로 말미암은 경제적, 사회적 상처를 치유하는 이 두 개의 전쟁을 세계에서 하루라도 먼저 이기는 나라는 대한민국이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직감하고 있는데 여러분께 그 자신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렇게 믿는 이유 분명합니다. 국민이 위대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은 코로나19 환자가 국내에서 처음 발생한 1월 20일 이후 지금까지 석 달 가까운 기간 동안 사재기 한번 하지 않고 마스크 때문에 약국 앞에 긴 줄 섰어도 불편은 있었지만 그러나 혼란 겪지 않고 지역신보와 소상공인진흥공단 앞에서 지원자금 받기 위해서 역시 긴 줄 섰지만 그 불편 모두 견뎌주셨습니다. 그리고 진단키트 개발하고 드라이브스루 아이디어 내고 혈장치료 성공하고 치료제 개발에 한 발 성큼 다가가는 유전자 해독까지 한국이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국민이 위대하시기 때문에 이 코로나 전쟁, 두 개의 코로나 전쟁, 세계에서 하루라도 먼저 이기는 나라가 있다면 그 나라는 대한민국일 것이다. 저는 그렇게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그냥 대한민국이 제일 먼저 코로나 전쟁을 이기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평소처럼 편안하게 지내도 우리가 코로나 전쟁을 이기게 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덕분에 참 많은 것을 이루었지만 그러나 아직도 이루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정치입니다. 흔히 많은 국민들이 대한민국은 국민은 인류인데 정치는 삼류다 이렇게 말합니다. 정치에 무엇이 삼류인가? 싸움질하고 막말하고 이것입니다. 이것부터 고쳐야 정치도 개선됩니다. 이것부터 고쳐야 정치도 인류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이 마련됩니다. 지난 20대 국회, 아직도 20대 국회가 끝나지 않았습니다만 국회를 동물원처럼 만들고 국회를 험악한 말이 오가는 그런 참 험한 곳으로 만든 그런 일에 대해서는 처절한 반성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대한민국 이번 코로나 방역에서, 진찰에서, 그리고 곧 치료에서 세계 많은 나라들의 주목과 존경을 받고 칭찬을 받는다면 대한민국 전체를 이제는 인류국가로 만들 채비가 갖춰진 것입니다. 대한민국 전체를 인류국가로 만들려면 정치부터 인류가 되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면서 이번에 동작구민 여러분께서 대한민국의 정치부터 인류로 만드는 위대한 결단을 해주십사 하는 부탁을 여러분께 드리는 것입니다.
정치인은 국가의 지도자입니다. 국회의원은 국가의 지도자입니다. 지도자들이 일반 국민도 하지 않을 폭력적인 행동을 하거나 거칠은 말을 하거나 잘못된 역사의식을 갖고 있거나 그러면 되지 않습니다. 정치가 국민을 앞장서서 이끌고 나라 발전을 선도해야 할 텐데 오히려 그런 정치는 국가 발전을 가로막고 국민을 상처드리고 그렇게 될 것 아닙니다. 우리 이수진 후보 신념이 투철한 그런 법조인입니다. 일신의 영달만 생각했다면 이수진 후보가 걸어왔던 그런 길 걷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수진 후보 소신 용기를 갖춘 그런 좋은 인재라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역사의식 확실히 갖고 있습니다. 이수진 후보 여러분 많이 지지해 주셔서 대한민국의 정치마저도 일류로 바꾸는 작은 출발을 동작구민 여러분께서 실천해달라 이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여러분께서 그런 기회를 주신다면 이수진 동지와 함께 세계인들이 놀랄 만한 일류 정치 구현하겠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지 않고 견해가 다르더라도 머리를 맞대고 마음속에 미움이 있더라도 무릎을 맞대고 서로 지혜를 모으고 결론을 내는 그런 정치 꼭 하겠습니다. 여야가 국회에서 싸우지만 곰곰 살펴보면 결국은 합의를 합니다. 합의를 할 걸 뭐 하려고 그렇게 싸우는지를 모르겠어요. 작년에 제가 총리로 일하면서 소상공인 자영업자 등을 돕자고 추가경정 예산안을 편성해서 국회에 냈습니다. 국회가 차일피일 미뤄요. 날마다 싸움만 해요. 제가 몇 번이나 우리 국민들 고통을 생각해서 추경 좀 빨리 처리해 주십시오. 몇 번이나 몇 번이나 통사정했습니다.
결국 100일 만에 추경을 처리해 주었습니다. 정부가 원래 냈던 안하고 크게 달라진 것도 아니에요. 물론 국회는 예산 심의권이 있고 그래서 정부 안을 수정하는 것 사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100일까지 걸릴 필요는 없지 않겠는가. 조금 더 협의에 노력한다면 그 기간을 훨씬 더 단축해서 국민들의 고통도 훨씬 더 빨리 덜어드릴 수 있었지 않았겠는가. 그런 아쉬움을 짙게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싸우지 않는 국회 만들어야 합니다. 최소한 이 코로나19라는 국가적 위기, 국민적 고통 앞에서 여야의 정치적 견해 차이 뒤로 미루고 일단 이 위기를 극복하고 국민의 고통 덜어드리고 싸울 일이 있으면 그 다음에 싸워도 늦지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이번 선거 정치 선진화의 출발점이라고 생각하시고 싸움하기 좋아하는 사람 뽑지 마시고 일할 준비 갖춘 사람 꼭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고 저는 다음 행선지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부탁합니다. 이수진입니다.
이낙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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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쁘신 일정 가운데 또 불구하고 동작을의 승리를 위해 한 걸음에 달려와 주신 이낙연 전 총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 이낙연 총리께서는.